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골프단.
어, 넷 중에서 세 번째.
돌직구네요. <laughs>
아, 웃으면 안 돼요, 언니.
끈끈한 정으로 아름다운 동행을 함께하는 그들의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. 지난해 엘피지에이 투어의 회사명을 건 대회인 볼빅 챔피언십을 개최하며 엘피지에이 투어에서의 입지를 굳힌 국내 골프용품 제조업체가 있습니다.
음, 작년도는 어떤 부분이 볼빅이라는 회사가 어떤지를 이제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고 아마 이제 뭐 시청을 하거나 또는 이제 갤러리 오신 분들은 많았을 텐데, 뭐 원래 나름대로 이제 저들이 이제 볼빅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고 작년 기준에서 봤을 때, 그 알고 이제 원래 대회를 봤을, 봤을 때, 아, 볼빅이라는 브랜드 또 볼빅 볼에 대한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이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일단 선수들이 굉장히 놀랐어요. 저희는 이제 실감하잖아요. 그 자리에서. 그러니까 볼빅 대회가 개최한다는 걸 보고 볼빅이 이렇게 큰 회사야? 그러니까 보통 선수들이 이렇게 대회를 연다고 하면 엄청 큰 회사라고 생각하고 또, 또 회장님이 아무래도 자주 오시고 자주 응원해 주시니까 어, 그렇게 크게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.
아니요, 저 솔직히 지금 제가, 제가 시메트라 뛸 때만 해도 음, 볼빅 선수가 어, 그렇게 많이 있었다고 느꼈지 못했고요. 또한 어, 이제 마지막에 이제 볼빅 레스트 레, Race to 엘피지 그 카드 받는 게 마지막 챔피언십이 있었는데 레이스 카드, Race to the card, Race for the card.
레이시 카드.
딴지 얼마 오래돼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납니다.
네, 근데 그렇게 그 이제 그게 챔피언십 마지막에 생겨서 이제 그때 선수들도 많이 또 그 인식을 많이 했고
또한 시메트라 투어에서는 한 해를 총결산하는 볼빅 Race for the Card 시상식을 개최해 일부 투어에 입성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기도 했는데요.
별명 저희 사이에는 없어요. 거의 아, 그냥 두 번째 아버지죠, 다. 모든 선수한테 두 번째 아버지 말고. 최대 장점은 가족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에게 돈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그냥 아빠 같아요.
회장님 안 같으셔.
맞아.
가족 같은 정으로 뭉친 그들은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요?
아, 몇 번째 다니냐고?
예, 몇, 형제가 어떻게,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고 몇 번?
어, 넷 중에서 세 번째.
매일 보는데 어떻게 <laughs> 모를 수가 없어요. 매일 봐요, 저희 가족을. <laughs>
그러면 최운정 프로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. 회장님의 자녀분은 몇 명일까요?
두 명. 아들 하나, 딸 하나. 셋째 딸.
넷째. <laughs>
이- 이미향 프로한테 드리겠습니다. 회장님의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?
주, 주무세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제가 그때 회장님 그 사무실에서 기다리느라고 제가 잠깐 졸았는데 한 시더라고요. 근데 아직 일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주무세요? 아, 네 시간.
네 시간.
어떤 점이 이미향 선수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
음, 항상 웃어요.
저 말고 mihyang이.
mihyang이요, mihyang은. 항상 웃고, 뭐 선수들이 다, 다 효녀인데 mihyang이 같은 경우는 그 아빠에 대한 어떤 진짜 그 효심이 대단히 크고 부분이 그래서 어, 나이가 먹는, 나이가 꽤나 먹었는데 아직 애기 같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민망해라.
어떤 부분을 좀 선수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언니요? 우선 아, 웃으면 안 돼요, 언니.
앞에서 얘기 민망해서.
아니, 그, 저, 그러니까 제가 언니를 되게, 이렇게 되게 좋아하게 된 이유가 언니가 정말 잘 챙겨주셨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, 그때 당시, 지금은 뭐 저랑 나이 차이가 되게 비슷한 선수들도 많은데 그때 당시엔 제가 제일 막내였거든요. 근데 언니가 정말 많이 챙겨주셨고.
그러면 아, 이, 이 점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. 하나의 약점이 있을까요?
이런, 이런 기회가 쉽지 않아, mihyang아.
언니요?
웃음 양보.
언니요? 언니 없, 없어요. 네, 언니 최고죠.
살고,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.
전 투어를 좀 오래 뛰고 싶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근데 언니 진짜 좋으세요.
선수는 이제.
꼭 우승을 해야 된다. 회사에 잘 이런 부분을 부담을 가지지 말고 또 자신을 또 먼저 생각을 해서 자신의 좋은 어떤 운동을 하다 보면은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회사에 부담 가지지 말고 어떤 부분 열심히 해서 개인이 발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